좋아, 결정했어. 친구 A, 널 대타로 임명하겠어.
대타? 무슨?
데이트 대타.
데이트? 내가 왜?
자, 가자.
어?
아, 빨리, 빨리 가자.
자.
여기다. 여기 이 가게야.
넌 정말 알 수 없어. 모든 게 제멋대로. 너에게 나란 사람은 뭘까? 너 때문에 어지러워. 맘대로 휘젓지 마. 이게 뭐야? 지금 흔들리잖아. 아냐, 난 절대로 대타 따윈 절대 안 해.
어이, 대타.
네?
빨리 와. 아, 나 이 카페 전부터 꼭 와보고 싶었거든. 아, 빨리. 자, 주문해볼까? 플레인도 맛있을 것 같고, 여기 딸기도 맛있을 것 같다. 아니면 초코도 괜찮을 것 같고. 너 계절과일 토핑하는 거 좋아해? 아, 혹시 많이 먹을 수 있어? 난 많이 먹을 수 있거든. 우리 이거
나는 물 좀 주세요.
넌 정말 알 수 없어. 도대체 웃질 않아. 내가 널 재미없게 만드니 관심이 없는 걸까? 널 웃게 하고픈데 어떻게 하면 저 흐린 하늘 위에 환한 무지개를 띄울 수 있을까? 와플 나왔습니다. 오, 눈부셔. 너무 눈부셔.
아, 너 설마 이 와플이 눈부신 거야?
오, 예쁘잖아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! 왜 그래?
심지어 맛있어. 아, 행복해. <laughs> 코세이, 나 네 거 한 입만 먹어도 돼?
아, 근데 내가 여기 좀 다 먹어서 침이 다 묻어.
와, 맛있다. 코세이, 나 한 번만 더 먹어도 될까?
이젠 이거 다 네 거야.
정말 고마워.
평범한 순간들이 너 때문에 달라 보여. 이렇게 나도 몰래 웃게 돼.
생각보다 쉽진 않아. 그래도 포기 못해.
너에게 난 그냥 대타일 뿐.
그래, 언젠가는 너에게 말할 거야.
자꾸만 네가 궁금해 더 알고 싶어.
넌 대체 지금 무슨 생각할까?
난 알 수 없어. 나와는 너무 달라.
한 번만 더 너의 음악을 듣고 싶어.
와, 피아노다!
어? 피아노다. 코세이, 우리 같이 피아노 쳐보자.
아니야, 난 괜찮아.
왜? 같이 쳐보자.
아니야, 안 쳐. 그리고 못 쳐. 저거 그냥 장식일 거야.
아니야, 뭐가 장식이야. 봐봐.
이러지만 나는 이제 피아노는 안 쳐. 너는 이해 못할 거야 이런 내 모습.
다시 한번 듣고 싶어 너의 피아노를. 그때처럼 즐기면 돼. 너도 알잖아.
눈 감고 느껴봐 너의 멜로디를.
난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.
난 듣고 싶어 너의 피아노를.
정말 못 치겠어.
너무 답답하네 정말.
자꾸만 네가 궁금해 더 알고 싶어. 나 이럼 정말 안 되는 걸까? 꿈 같은 네가 나를 바라보고 따스한 봄처럼
다가와 꿈만 꾸던 내게
햇살처럼 스며들어.